공명 씨 너무 기대되는데요. 반갑습니다. 왼쪽 끝쪽입니다. 정면. 자, 정면 다시 한번 봐주시고요. 네, 편하게 손인사 좋습니다. 핫, 아, 네. 사랑스러움을 예, 빼놓을 수가 없는 공명 씨 왼쪽 끝. 그리고 오른쪽 끝쪽도 봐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손인사와 함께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을 보여줄지 벌써부터 궁금한데요. 반갑습니다. 중앙에 서셔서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죠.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와우, 금손 그 자체인데요. 예, 포즈 바꿔서 한 번 더 정면. 네, <laughs> 볼하트가 나오고 있습니다. 왼쪽 끝. 그리고 정면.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추영우 배우입니다. 손인사와 함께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쪽입니다. 네, 오셨던 곳으로. 이준혁 씨, 이번에 또 어떤 모습으로 우리를 놀라게 할지 이준혁 씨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좋습니다. 시선 오른쪽 끝쪽. 네, 좀 시크한 표정도 한번 부탁드립니다. 네, 예, 우리 기석 정면 오른쪽. 마지막으로 엔젤 바닐라의 모습도 한번 만나볼까요? 네. <laughs> 예, 좋습니다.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입니다. 아, 좋습니다. 자, 그 자리에 계셔주시고요. 이준혁 씨.